교회마다 성령의 역사가 강하게 임하여 공동체와 성도들 안에 회개의 열매가 맺히게 하소서. 눈앞의 상황과 환경에 흔들리지 않고 믿음으로 끝까지 주의 말씀대로 삶을 살아내는 성도들 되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사.
모든 사람이 하나님의 이름을 찬양하며 주께로 돌아오게 하소서. 전쟁과 전염병이 속히 그치고 열방이 탐욕과 거짓, 음란의 죄에서 돌이키게 하소서. 핍박당하는 교회와 성도들과 선교사들을 지켜주시고 성령의 부흥이 임하게 하소서. 열방.
오늘 본문 말씀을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오랫동안 동경하고 그렇게도 꿈꾸던 가나안 땅에 들어와서 그 땅을 차지하고 있는데, 오늘 본문에는 도저히 이해할 수 없는 모습들이 본문에 나오고 있습니다. 그것은 무엇인가 하면 가나안 땅을 향하여 나아가기를 주저하고 있더라는 겁니다. 여러분 보세요. 가나안 땅이 어떤 땅입니까? 이스라엘 공동체가 갈망하던 땅이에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렇게도 꿈에 그리던 하나님의 약속의 땅입니다. 하나님이 가나안 땅을 그들에게 기업으로 주셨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땅을 향해서 지금까지 나아왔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 보니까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요, 가나안 땅을 향하여 나아가기를 그만두고 있고 그냥 제자리에 머물러 있습니다. 그 땅을 믿음으로 취해야 했지만 오늘 일곱 지파 사람들이 하나님이 기업으로 주신 땅을 받으려 하지 않고 있는 것이죠. 아니 마치 본문에 나오는 일곱 지파는 별로 땅에 관심 없나 싶을 정도의 모습을 보여줍니다. 여호수아가요, 오늘 십팔 장 삼 절에 그 일곱 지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책망하며 이야기를 합니다. 삼 절을 같이 한번 봅시다. 자, 삼 절 같이 읽어볼까요? 한 목소리 읽습니다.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르되 너희가 너희 조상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주신 땅을 점령하러 가기를 어느 때까지 지체하겠느냐. 아멘. 가나안 땅은요, 이스라엘이 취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땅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잘 보세요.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르되 너희가 너희 조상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주신 땅을 점령하러 가기를. 주실 땅이 아닙니다. 미래형이 아니에요. 나가서 차지하게 될 거다가 아니고요. 하나님이 이미 주셨다라고 말씀합니다. 과거형이에요. 하나님이 이미 주신 땅을 점령하러 가기를. 가서 점령하는데 여러분, 그 땅이 눈앞에 있어요. 하나님께서 다 이미 주셨고 다 하나님께서 예비해 놓으셨고 이스라엘은 손을 뻗어서 그 땅을 차지하기만 하면 됩니다. 그냥 걸어 들어가서 하나님이 주시겠다고 약속하신 땅을 내가 차지하기만 하면 되는 거예요. 그런데 오늘 일곱, 이스라엘 일곱 지파가요, 그 땅을 향해서 나아가질 않아요. 그냥 제자리에 머물러만 있습니다. 여호수아가 보면서 너무나 안타까운 것이죠. 안타까운 마음으로 그들을 책망하듯이 오늘 이 이야기를 합니다. 사 절 말씀부터 보실까요? 사 절에 여호수아가 결국 특단의 조치를 하나 내립니다. 이스라엘 자손에게 대표적으로 세 사람씩 뽑아가지고 가서 그 땅을 다시 한번 둘러보고 그림을 그려서 가져와라. 일곱 개로 그림을 그려서 가져와라 라고 명령합니다. 사 절 보세요. 너희는 각 지파에 세 사람씩 선정하라. 내가 그들을 보내리니 그들은 일어나서 그 땅에 두루 다니며 그들의 기업에 따라 그 땅을 그려가지고 내게로 돌아올 것이라. 그들이 그 땅을 일곱 부분으로 나누되 유다는 남쪽 자기 지역에 있고 요셉 족속은 북쪽에 있는 그들의 지역에 있으니 그 땅을 일곱 부분으로 그려서 이곳 내게로 가져오라. 그러면 내가 여기서 너희를 위하여 우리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제비를 뽑으리라. 아멘. 여호수아가요, 이스라엘 지파에게 그 땅을 다시 한번 돌아보고 그 땅을 그림으로 그려서 일곱 개로 쪼개가지고 가져오라라고 명령을 합니다. 다시 한번 현장 체험을 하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 보세요. 오늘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가나안 땅을 그려오라고 명령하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왜 가나안 땅을 향하여 다시 한번 그들이 그림 그리고 가져오라고 말하는 것일까요? 첫 번째는 구체적인 비전을 갖게 하기 위함이었어요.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여러분에게 소망이 있습니까? 여러분에겐 꿈이 있습니까? 여러분에겐 비전이 있습니까? 오늘 우리에게 소원이 있고 우리에게 소망이 있어야 합니다. 오늘 우리에게는, 우리의 삶에는 사실은 비전이 있어야 해요. 이 비전이라는 게 대단한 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하여 이루실 것에 대한 하나님의 계획을 갖는 거예요.
여러분, 다른 뭐 엄청나게 거대한 꿈을 뭐 세계를 정복하겠다 이런 얘기를 하라는 게 아니에요. 오직 그냥 하나님 안에서 작은 하나님의 꿈이라도 여러분이 꾸고 계십니까? 예수님께서 삼십팔 년 된 병자에게 찾아가셔서 이런 말씀하시죠. 네가 낫고자 하느냐? 아니, 누워있는 사람한테 주님이 이게 물으시는 말인가? 라고 싶겠지만 그냥 그 자리에 안주해서 아유, 나 이젠 글렀네요, 이대로 살다 죽을래요 라고 말하는 사람이라면 주님 그냥 그 사람을 넘어가셨을 거예요. 네가 낫고자 하느냐라고 물으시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 마음에 소원이 있느냐를 주님이 확인하시는 것이죠. 맹인 바디매오에게 주님 말씀하십니다. 내가 네게 무엇하여 주기를 원하느냐? 내가 네게 무엇하여 주기를 원하느냐? 아니, 눈먼 사람이 찾아왔을 때에는 뻔한 거 아닙니까? 근데 주님이 한 번 더 물으시는 이유는 그 사람 안에 어떤 소원이 있고 어떤 꿈이 있는가를 주님이 확인하기를 원하셨던 거죠. 여러분 안에 소원이 있습니까? 사람은요, 그 가지고 있는 소원에 따라 인생의 방향이 결정됩니다. 집을 볼 때 한번 보세요. 집을 살려고 고를 때 집을 하나의 투자 개념으로 생각하는 사람은 어디다가 투자하면 집값이 많이 오를까? 이 고민을 하면서 집을 생각합니다. 교육의 목적을 가지고 있는 사람은요, 어디에 이사를 가면 우리 애가 학원 다니기 좀 편하고 공부를 조금 더 잘할 수 있을까? 그 고민을 가지고 집을 알아봅니다. 반면에 우리 동네는 그런 것과 상관이 없죠. 이 동네 오는 사람들은 어떤 목적을 가지고 옵니까? 공기 좋고 물 좋고 조용하고 텃밭 가꾸고, 여기 살면서 집값 오르기를 기대하는 사람은 별로 없습니다. 여기는 집값이 오를 거라 기대하고 들어온 게 아니고요. 여기는 그냥 삶을 누리기 위해서 재미있게 건강해지게 우리가 즐기며 살기 위해 삶을 누리려고 들어오는 목적이 더 크지요. 어떤 목적이냐에 따라서 어떤 소원을 가지고 있느냐에 따라 집을 고르는 것도 달라지잖아요. 오늘 우리의 인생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에게는 어떤 소원이 있습니까? 어떤 꿈이 있습니까? 어떤 비전이 있습니까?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땅을 돌아보기를 원했어요. 다시 한번 그 땅에 찾아가기를 원했습니다. 그리고 그 땅을 일곱 개로 나눠서 그림을 그려오라고 명령합니다. 그건 다른 것이 아닙니다. 그 땅을 돌아보면서 그 땅을 향한 마음을 다시 한번 품으라는 것입니다. 그 땅을 차지하기 위한 소원을 다시 한번 가지라고 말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이스라엘 문제는 다른 게 아니고요, 만족하고 있다는 게 문제입니다. 무슨 말인가 하면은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요단을 건너서 가나안 땅에 들어왔어요. 아, 차지한 땅이 좀 적긴 하지만 그래도 에휴 그래 여기 왔으면 됐지 라고 하는 마음이 그 안에 있는 겁니다.
그들이 광야 생활을 끝냈습니다. 아, 그래, 이 지긋지긋한 사십 년 동안의 광야 생활이 끝났어. 그거면 됐어. 노예 생활이 끝났고요. 더 이상 이제는 전쟁하지 않아도 된다라고 하는 생각이 그들 안에 들어왔습니다. 그리고 현실에 안주하려고 해요. 여러분이 현실에 안주하는 게 굉장히 무서운 거예요. 지금 이대로면 됐어. 그래, 이 정도면 됐지 뭐. 얼마나 뭘 더 하려고, 무슨 꿈을 가지려고. 우리에게 현실에 안주하려고 하는 유혹, 이것이 동일하게 신앙생활에게도 찾아옵니다. 아, 그래, 이 정도 신앙생활 했으면 됐지 뭐 얼마나 더 하려고 그래. 여러분, 근데요, 구원은요, 풍성한 은혜가 그 안에 있어요. 단지 그냥 교회 다니는 것만, 주일 생활하는 것 정도로만 구원의 모든 은혜를 다 알 수는 없습니다. 구원의 은혜가 얼마나 크고 놀라운지 몰라요. 하나님이 주시고 하나님이 예비해 놓으신 축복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근데 그거를요, 그냥 주일 하루 교회 나오고 일주일에 한 시간 예배하는 것만 가지고 하나님의 은혜를 다 누릴 수는 없다는 사실이에요. 어떤 사람이요, 그냥 교회 나가는 것만을 목적으로 삼고 그것만으로 만족하고 사는 사람이 있었어요. 그런데 어느 날 교회를 가서 예배를 드렸는데 목사님 말씀이 너무 좋아서 은혜를 받은 거예요. 와, 마음이 뜨거워지는 은혜를 받았습니다. 그런데 예배 끝나고 집에 가면서 야야야, 정신 차려, 이러지 마, 이러지 마, 너 은혜 받으면 안 돼, 너 은혜 받으면 안 돼, 막 그러면서 자기를 책망합니다. 왜 그런가 하면은요, 은혜 받으면 신앙생활도 더 열심히 하게 돼요. 하지 말래도 기도하게 되고요, 하지 말래도 성경 읽게 되고요, 은혜 받으면 봉사할 수밖에 없게 돼요. 아, 그런데 자기는 그냥 적당하게 신앙생활 해야지를 목표로 삼은 겁니다. 아, 적당하게 신앙생활 할 거야. 나는 교회에 일주일에 한 번 가는 걸로 목표를 삼고 있어. 그 이상 하지 않을 거야. 더 이상 하면 안 돼. 나는 그냥 난 그리스도인으로 적당하게 이름 걸고 살아갈래 라고 생각했던 사람이라서 은혜 받으니까 아, 이러면 안 돼 라고 자기를 책망하더래요. 이 정도면 됐지, 여기까지만 하지 라고 생각하는 사람, 혹시 여러분 가운데도 그런 사람들 있습니까? 여러분도 이 정도면 됐지, 이 정도면 괜찮아 라고 혹시 스스로 만족하고 있지는 않은가요? 내가 신앙생활이 정말 내 신앙생활이 제대로 하려면은요, 여러분 적당하게 현실에 안주하면 안 돼요. 내가 이대로면 됐지라고 하는 그 유혹을 맞서 싸워야 합니다. 사실 현실에 안주하면 영적으로 무감각해지기 시작해요. 영적인 기대감도 사모함도 식어져 버립니다. 열정도 없어집니다. 하나님을 향한 배고픔도 없어져 버려요.
오늘 우리의 심령이 가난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안에 하나님의 은혜를 향한, 하나님의 축복을 향한, 하나님이 주시는 놀라운 그 하나님의 사랑을 향한 여러분 마음의 가난함이 있어야 해요. 이 정도면 됐지. 신앙생활을 교회 출석하는 것으로 목표를 삼고 계시는 분은 안 계시겠지요. 오늘 우리가 하나님 안에서 하나님의 은혜에 대한 믿음의 거룩한 소원을 갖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을 알아가고자 하는 소원이 여러분 가운데 있기를 원해요. 하나님께 더 닮아가고자 하는 그 거룩한 소원을 여러분 갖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마음을 기쁘시게 하고자 하는 소원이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의 뜻을 이루고자 하는 소원이 우리에게 있어야 해요. 그런 소원이 있어야 하나님과 교제하고 교통하고 그 친밀함을 경험하며 하나님을 아는 신비가 얼마나 놀라운 것인지를 깨달아가게 됩니다. 기도의 깊은 세계에 들어갈 수 있게 되고요. 구원 이후에 하나님이 베풀어 주시는 풍성한 은혜가 무엇인지를 더 경험할 수 있게 되는 거예요. 다시 말하자면 많은 사람들이 신앙생활하는 목적을 그냥 주일날 교회 나오는 정도로만 생각하는 경우가 있어요. 근데요, 여러분, 교회 출석하는 거로 만족하시면 안 됩니다. 그러니까 주에, 주일날 교회 출석하는 것이 신앙생활의 전부가 아니에요. 또 어떤 분들은 직분 맞는, 직분 받는 게 목표인 사람들도 있어요. 신앙생활하면은 교회에서 직분 받는 것, 네, 그 정도면 됐지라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여러분, 직분은 이게 권위가 아니에요. 계급이 아닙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일을 하라고, 그 역할을 감당하라고 하나님이 주시는 명령이에요. 사명입니다. 직분은 계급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시는 명령이에요. 그만한 직분엔 그만한 책임이 따른다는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여러분에게 하나님 안에서 거룩한 소원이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안에서 꿈을 꾸는 자가 되기를 원하고 거룩한 소원을 가지고 나아가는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내가 더 은혜 받기를 소원하시고요. 내가 더 하나님의 축복 가운데 살기를 소원하시고요. 내가 더 하나님을 알아가며 주님을 더 닮아가기를 여러분 안에 마음의 소원을 품는 자가 되기를 간절히 원해요. 특별히 우리 학생들은 더 마음의 소원을 가져야 합니다. 여러분은 지금 만족할 때가 아니에요. 여러분은 이대로가 좋아요 라고 생각하면 안 됩니다. 지금은 꿈을 가질 때이고요. 신앙의 비전을 품을 때예요.
하나님 앞에 소원을 가지고 나아가고 하나님이 주시는 마음의 소원을 여러분이 품을 때입니다. 그 꿈을 가지고 나아갈 때예요. 여러분, 기도하면서 하나님 앞에 하나님, 내 삶의 꿈을 주세요. 내 삶의 비전을 주세요. 내 삶에 하나님이 가지고 계신 계획을 알게 해주세요라고 여러분 하나님 앞에 울부짖으며 기도하며 나아가야 합니다. 하나님이 여러분을 통해서 놀라운 일을 이루려고 하시는데 여러분 이대로가 좋습니다라고 하는 마음을 여러분이 품으시면 안 되지요. 오엠 국제선교회라고 있습니다. 여기 설립자가 조지 바워라고 하는 선교사예요. 이 선교사님이 어릴 때 꿈을 하나 꾸었어요. 그 꿈은요, 온 세상이 물로 덮여 있는 것을 이제 꿈을 꾸면서 그 바다 위를 자기가 배를 타고 막 돌아다니면서 선교하는 꿈을 꾸었습니다. 그가 그 꿈을 마음에 품었고요. 결국은 배를 타고 세계를 다니면서 선교를 해요. 배를 두 척이나, 커다란 배를 두 척이나 구입을 합니다. 그리고 정말 꿈대로 배를 타고 세계를 다니면서 복음을 전하고 선교하는 삶을, 사명을 감당하기 시작을 합니다. 그는요, 항상 세계 지도를 품고 살아요. 언제나 세계 지도가 그려진 옷을 입고 다닙니다. 그의 겉옷에도 세계 지도가 그려져 있고요. 심지어 바지에도 그려져 있고요. 여러분, 속옷에도 세계 지도가 그려져 있대요. 대단하지 않습니까? 하나님이 이 땅을 너에게 주겠다라고 약속하신 그 꿈을 항상 그가 세계 지도를 보면서 마음에 품고 산 거예요. 언제나 에너지가 가득하고요. 자기의 비전을 품고 나아가기에 언제나 가슴 벅찬, 가만히 있을 수 없는 삶을 그가 살아갑니다. 어딜 가 설교하든지 항상 커다란 지구 모양의 풍선을 들고 설교하는데 이거를 들었다 놨다 들었다 놨다 가만히 있을 수가 없어요. 그 지도를 가지고 하나님이 이 세계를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선포하며 그 열방을 품고 하나님의 꿈을 가지고 나아갔던 사람이에요. 오늘 사랑하는 학생들에게 바로 이 비전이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비전은 다른 거 아니에요. 내가 그냥 좋은 직장 가지면 되겠지, 잘 먹고 잘 살아야지, 이게 여러분 꿈이고 이게 소원이고 비전이라 말하지 마세요. 이게 비전이 아니에요. 비전은 여러분을 통해서 하나님이 이 땅을 어떻게 변화시킬까를 꿈을 꾸는 게 비전입니다. 여호수아가요, 나가서 지도를 그려오라 하는 것은 다른 게 아닙니다. 그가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시 소원을 품기를, 마음의 꿈을 갖기를 원했기 때문입니다.
비전은 보는 것에서부터 시작되어요. 보는 사람과 보지 않은 사람의 차이는 너무나 큽니다. 오늘 여러분 안에 하나님의 꿈을 보고 그 하나님의 꿈을 여러분의 마음에 품는 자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제 지금 우리는 눈을 들어 동서남북을 바라보며 하나님이 주시겠다고 약속하신 땅을 향하여 나아갈 때입니다. 하나님께서 준비해 두신 땅이 여러분의 눈앞에 있습니다. 비전을 가지고 믿음을 가지고 나아갑시다. 갈렙처럼 약속하신 땅을 차지하는, 믿음으로 그 땅을 차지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복을 주실 것이고 여러분을 통하여 하나님의 일을 이루어 나아가실 것입니다. 두 번째로 갈렙이 비전을 품으라고만, 소원을 품으라고만 하는 것이 아니라 사명을 깨달으라고 지도를 그리라 명령하는 것이지요. 오늘 땅을 차지하지 못한 지파가 일곱 개입니다. 다시 말하지만 삼 절 말씀에 보시면 하나님이 그들에게 주신 땅이에요. 주실 땅이 아니고요, 이미 주신 땅입니다. 다 주님이 만들어 놓으셨고요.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건 와서 가져가 라고 말씀하세요. 그냥 와서 내가 다 해놨으니까 와서 가져가 라고 말씀하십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땅을 차지하는 건 자기들의 노력도 아니고 자기들의 노력도 아니고요, 하나님의 뜻에 의한 것이고 하나님이 그들로 차지하게 하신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제 믿음으로 그 땅을 향하여 나아가기만 하면 되어요. 이제 믿음으로 그 땅을 향하여 손을 내밀고 취하기만 하면 됩니다. 그런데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이 삼 절 말씀 보면 지체하고 있대요. 지체하고 있다라고 말합니다. 이 지체라고 하는 말은 히브리어로 라파라고 하는 동사입니다. 늦추다, 게으름을 피우다라고 하는 뜻입니다. 이들이 가기를 주저하고 있고 또 게을러서 안 나가려고 하고 있는 거예요. 왜 그럴까요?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요. 그냥 이대로가 좋습니다라고도 하는 것도 있겠지만, 아, 또 전쟁해야 되나요? 내가 또 수고해야 되나요? 우리가 이거 하면서 목숨 걸어야 되나요? 라고 하는 이야기를 또 하는 것이기도 합니다. 그런데요, 그대로 주저앉아 있고 그냥 가만히 있으면 그 가나안 땅이 내 땅이 됩니까? 가만히 있으면 알아서 그 땅이 내 땅이 될까요? 하나님이 다 주셨다고 하셨으니까, 하나님이 주신 땅이니까 그 땅이 알아서 내 땅이 되겠거니 하고 기다리고 있는 걸까요? 아니요. 절대로 그렇지 않습니다. 오히려요, 오히려 그 땅을 차지하러 나가지 않으면 여전히 그 땅에 남아있는 가나안 사람들, 그 사람들이 다시 일어나기 시작할 거예요. 그 사람들이 더 강성해져서 결국 나중에 어떻게 되는지 아십니까? 그 땅을 차지할 수 없게 됩니다.
하나님이 다 준비해 놓으셨어요. 하나님이 주시겠다고 약속까지 하셨어요. 그들이 나아가서 그 땅을 차지해야 하지만 지금 주저하고 지금 지체하고 게으름을 피운다면, 하나님이 주신 그 일을 지금 감당하지 않는다면 결국 그들은 그 땅을 차지할 수 없게 되는 것이지요. 우리가 신앙생활할 때 기도하자라고 말씀을 드릴 때가 있어요. 말씀 봅시다, 큐티합시다, 성경 공부합시다, 예배 드립시다, 참석합시다, 헌신합시다, 봉사합시다, 이런 얘기를 이제 여러분에게 할 때가 있죠. 그런데요, 어떤 분들은 아우, 바빠서요, 아우, 제가 몸이 좀 안 좋아서요, 뭐 이런저런 이야기로 핑계를 댈 때가 있습니다. 근데요, 죄송한데요, 간혹 어떤 분 보면은요, 바쁘다고 하는데 보면 자기 할 거는 하고 싶은 건 다 하고가 다녀요. 일주일에 한 시간만 시간 내주세요 했는데, 아, 한 시간이 제가 바빠서요 했는데 한 시간이 아니라 하루 종일 어디 가서 놀다 오는 분들도 봤습니다. 하나님의 일에는 핑계를 대어요. 하나님의 일을 할 때에는 바쁘다 그래요. 힘들다 그래요. 그런데 정작 자기가 하고 싶은 거 할 때에는 바쁜 게 없어요. 오늘 말씀도 마찬가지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요, 그 땅을 누가 차지해 줬으면 좋겠다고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이 내게 주신 사명이고 내가 가서 그 땅을 차지해야 한다고 말씀하시는데, 오늘 우리는 그냥 주저앉아서 나중에 때가 지나면 어느 순간이 되면 알아서 그 땅이 내 땅 되어 있겠거니 하고 기다리고 있어요. 아니요, 그렇지 않습니다. 여러분, 그냥 있으면 하나님이 알아서 축복 주시는 게 아니에요. 그냥 기다리면 하나님이 알아서 여러분 삶 가운데 복으로 가득하게 채워주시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복 주실 수 있도록 여러분이 그 사명을 감당하며 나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사명이 여기에 있어요. 사명은 비전과 연결됩니다. 비전을, 비전을 발견한 사람은, 꿈을 발견한 사람은 사명을 깨달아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나가서요, 땅을 그리면서 자기들이 그 땅을 어느 땅까지 우리가 차지해야 하는가, 그림을 그릴 뿐만 아니라 내가 이걸 차지해야겠구나라고 하는 사명을 그들이 깨닫는 것이지요. 여호수아가 바로 이것을 원하고 있는 겁니다. 단순하게 그냥 니네가 갈 땅을 골라서 가져와 라고 말하고 있는 게 아니고요. 그들이 그 땅을 그림 그리면서 그래, 우리가 저기까지 가야 되는구나 라고 하는 꿈을 갖고 내가 저 땅을 차지하러 가야 돼 라고 하는 사명을 깨닫기를 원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여러분 안에 하나님이 주신 사명을 여러분이 깨닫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명을 깨닫는 사람은 사명 중심으로 살아가요. 우리도 눈을 들어 이 땅을 바라봅시다. 하나님이 우리 교회를 이 땅에 세우신 목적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사명이 있어요. 하나님은요, 단지 우리에게 그냥 잘 먹고 잘 살라고 우리를 이곳에 보내신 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우리 교회를 이 땅에 보내시고 세우실 때에는 그냥 교회 여기다 건물 하나 짓고 우리끼리 모여서 재미있게 즐기며 예배드려라 라고 하는 목적으로 세우신 게 아닙니다. 하나님은 이 땅에 교회를 세우며 이 교회를 향한 사명을 주셨어요. 그것은 우리에게 이 땅을 구원하라고 하는 사명이에요. 여러분이 그 사명을 발견하시고 사명을 위해 나가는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바라요. 우리는 사명에 따라 움직여야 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움직이는 교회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 땅을 향하여 보내신 하나님의 교회이고 또 전 세계와 열방을 향하여 하나님의 역사가 우리를 통하여 일어나기를 소원하고 계십니다. 우리에게 그 사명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통치하시기를 기대하며 열방을 향하여 우리가 하나님께 헌신함으로 나아가는 자가 되어야 합니다. 이것이 우리의 비전이고 우리의 사명이기 때문입니다. 오늘 말씀을 정리합니다. 인생에서 가장 불행한 사람이 누구일까? 한번 여러분 생각해 보셨습니까? 인생에 가장 불쌍하고 불행한 사람이 누굴까요? 가난한 사람일까요? 병든 사람일까요? 아니면 조금 뭐 못 배운 사람일까요? 능력 없는 사람일까요? 아니요, 그렇지 않아요. 물론 조금 힘들 수는 있겠지요. 그러나 그 사람이 불행하거나 그 사람이 불쌍하지는 않습니다. 사실은 제일 불행한 사람은 누군가 하면 내일에 대한 소망이 없는 사람이에요. 내일에 대한 소망이 없는 사람, 비전이 없고 꿈이 없는 사람입니다. 얼마 전에 완도에서 한 가족이 차에서 이제 물에 같이 빠진 그 사건이 있었습니다. 왜 그랬을까? 여러분 생각해 보셨어요? 이유는 하나죠. 꿈이 없다고 생각했기 때문이에요. 너무나 커다란 문제가 생겼는데 그들이 그 문제를 해결할 능력이 없고 그 문제에 대하여 벗어날 가능성이 없다고 생각하니까 이제 우리의 인생에는 소망이 없다고 생각했고요. 소망이 없으면 결국은 자기의 삶을 포기할 수밖에 없게 되는 거죠. 아무리 부족하더라도요, 아무리 어려운 일이 있다 하더라도 오히려 내일에 대한 소망이 있는 사람에게는요, 그 어려운 일을 어떻게든 이겨내고 살아가려고 합니다. 문제가 있어도 내일에 대한 확실한 꿈을 가지고 있는 사람은 그 꿈을 향하여 달려가게 되어 있어요. 어떻게든 그것을 이기려 하지요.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에게 소원이 있습니까? 여러분에겐 꿈이 있습니까? 여러분에겐 비전이 있습니까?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주시는 꿈을 품고 살아가고 계십니까?
하나님이 향한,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주신 목표를 그려보세요. 믿음과 용기를 가지고 그려보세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을 향하여 나아갈 때, 그 땅을 그림 그리라고 할 때 우리가 저기까지 차지할 수 있을까라고 하는 두려움이 그들 안에 있었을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그 땅을 믿음으로 그려봅시다. 동일하게 여러분도 한번 믿음으로 그림을 그려봅시다. 내가 저렇게 할 수 있을까? 학생들도 여러분 동일하게 그림을 그리셔야 돼요. 내가 저기까지 갈 수 있을까? 내가 그 일까지 이룰 수 있을까? 그림을 그려야 됩니다. 불가능해 보여도 여러분 그림을 그리십시오. 그리고 그 땅을 향하여 발걸음을 옮기시고 힘있게 나아가십시오. 믿음의 꿈을 꾸고 믿음의 인생을 그리며 나아가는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이 그 일을 이루려고 우리를 부르셨어요. 이것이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사명입니다. 영적인 그림을 그리시고 하나님이 그 일을 우리에게 이루라고 말씀하시니까 그 사명을 온전하게 감당하며 나아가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이 여러분을 부르셨어요. 하나님의 군사로 여러분을 부르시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를 원하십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이 땅을 향해 나아가 하나님의 나라를 정복하는 하나님의 군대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가 주님이 주시는 꿈을 갖는 자 되게 하여 주시고 또 사명을 품는 자로 우리를 이끌어 주시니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가 그 뜻을 이루며 하나님의 나라를 성취하며 나아가는 우리가 되도록 축복하여 주시고 우리를 통하여 하나님의 나라가 온전하게 이루어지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